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 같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
4장 14절.
신약성경 330 3장 14절입니다. 3장.
네. 찾았어요.
4장 14절, 4장 14절. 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네. 그러면 같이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한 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 삶이 말씀과 하나 되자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잠시 상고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시간은 어차피 100년입니다. 100년. 길으면 120년이고요. 저희 외가와 친가를 통틀어서 제일 오래 사신 분은 제가 아는 분 중에 제 외할머니인데 95세인가 7세인가까지인가 사시고 가셨는데, 제 외가 쪽은 좀 장수하는 집안이에요. 저희 집안, 아버지 쪽 집안도 좀 장수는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아버님은 일찍 가셨지만 큰아버님도 한 80, 90 이렇게, 작은아버님도 한 80대 후반. 네, 그 다음에 할머니도 아주 완전히 머리가 백발이 되셔서 사셨거든요. 오래오래 사셨어요. 제가 알기로. 그래서 82 이상 사시고 가신 걸로 알거든요. 그러니까 양가가 그렇게 일찍 죽는 <laughs> 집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일찍 죽는 것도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믿는다는 것은 나의 삶이 믿는다 이런 뜻인데, 예수의 죽음, 헬라어로 예수스 아페타넨, 예수가 죽음으로부터 분리되어 왔다. 내 속에서 예수가 죽음으로부터 분리되어 왔다 이런 뜻인데, 다시 사셨다. 헬라어 아네스테 아나, 위로, 히스템이 세우다, 위로 반듯하게 세워주셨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우리 몸이 잠자는 게 아니라 영혼이 잠자고 있었는데, 헬디아 투 예수 꼬이마오, 예수의 삶을 통과해온 자들이라 이런 뜻인데, 13, 14절을 보면서 가면서 이제 깨어나는 자들, 내 속의 형제, 즉 내 속에 잠자고 있는 기억, 생명이 살아나는 것, 우리의 영혼이 깨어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수백 명, 수천 명한테 복음 전도지를 전하지만 니나 믿어, 내 주먹을 믿어, 내가 교회 가면 장을 지진다, 뭐 응? 성을 바꾼다, 뭐 응? 별 얘기 다 듣고 막 소금 뿌리는 사람, 뭐 욕하는 사람, 별 사람 다 있지만 그런 걸 우리가 넘어가는 거예요. 언덕 넘어가듯이 계단 올라가듯이 올라서는 거예요. 한 계단씩. 그러면서 그런 것이 우리에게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욕먹는 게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즐거움으로 <laughs> 당하는 고난이고 기쁨으로 당하는 고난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육체가 이제 영혼에서 이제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육체 속에 영혼이 머물러 있으니까 육체적으로는 기분 나쁘지만 우리의 영혼은 기뻐해야 돼요. 왜냐하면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라고 그랬거든요.
아멘.
그러면 우리에게 상이 주어진다고 그랬으니까 우리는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성숙해가는 거예요.
아멘.
성숙, 어른이 되어가는 거야.
아멘.
신앙의 어른이. 나의 삶이 말을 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으로 헬라어 ἐν λόγος, 말씀 안에서 말씀과 내가 하나가 돼야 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헬라어로는 εἰς τὴν παρουσίαν, παρά 옆에 εἰμι 있다. 주님과 하나 되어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어,
주님이 미래에 올 거예요. 구름 타고 오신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어,
근데 구름 타고 온다는 게 아니라 영으로서 오시는데 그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 뿐이에요. 그리고 내 속에 오신다는 뜻이에요. 나에게 내 눈에 보이게 오신다는 거죠, 그때는. 근데 지금은 보이지 않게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성령으로 오셔서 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눈물이 나게 하시고 감동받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뭔가 느껴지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아멘.
말씀을 찾고 두드리고 구하고 알아서 깨닫고 그걸 나누는 삶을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도 잠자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도 덜 깬 사람, 잠이 덜 깼을 때는 몽롱하잖아요.
음,
그런 상태에서 복음을 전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상태에서 복음을 전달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을 바싹 차리고 잠을 깨려면 어떻게 돼요? 얼음물을 마시든지 찬물을 세수를 하든지 샤워를 하든지 해서 정신 바싹 차리고 올바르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음,
부족한 우리 모습이지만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기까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돼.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보다 먼저 예수님 시대에 살았건 우리보다 선배로서 복음을 전하다 갔던 우리가 그들보다 앞서려면 우리가 그들보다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하면 되는 거예요. 응?
아멘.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 외에는 우리가 그들을 앞지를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뭐 기도야 뭐 우리가 밥 먹듯이 하잖아요.
음,
응? 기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지만 기도는 하지만 기도만 갖고도 안 돼요. 말씀 읽잖아요. 말씀 읽는 것만 가지고도 안 돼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삼박자가 골고루 이루어져야 됩니다.
음,
아멘.
호령, 명령으로 말씀하시고 부르는데 조금 내려가서 하늘로 쫓아서 하늘로부터 분리, 높은 사상이다. 높은 사상이 내게 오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지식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깨달음이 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어떤 말씀으로 깨닫는 그런 말씀이 돼야 되고, 우리가 이 머리로 깨닫는 게 아니라 가슴과 영으로 깨닫는 게 있어야 돼요. 이 지식은 머리로만 깨달으면 끝나요. 그래서 그걸 갖고 응용하면 끝나거든. 근데 이 성경은 머리로만 깨달으면 전도를 못해요. 가슴으로 와닿아야지 거기서 빵 터지고 감동을 받고 눈물이 나고 회개를 하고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구나라는 걸 알지.
아멘.
그 전에는 교회는 다니지만 복음을 전하는 존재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그게 안 깨져서 그래요. 완전히 깨져야 돼요. 그러니까 밤을 껍질 안 까고 먹으면 맛은 있고 영양분은 있지만 떫다는 거죠.
아멘.
속껍질까지 다 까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날로 먹는 게 아니라 쪄서 먹거나 구워서 먹으면 더 맛있는데, 우리가 그것이 올바로 안 된다면 날로 속껍질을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불편한 거예요.
아멘.
뭔가 불안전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죽고 사는 것은 세례라고 하는데, 세례를 통해서 내가 이제 죽어야 돼요. 완전히 내가 육체와 영혼이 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온다. 물속에 들어갔다. 침례가 그래서 맞거든요. 세례보다 물속에, 목욕탕 같은 데서 물속에 머리까지 들어갔다가 나올 때 나는 이제 죽었다. 죽었는데 내가 지금부터 다시 사는 것이다. 왜 사느냐? 나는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전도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다. 그리고 내 직장과 직업은 부업이고 내 본업은 전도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 방집사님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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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세계 선교도 같이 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국내 선교도 같이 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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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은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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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의 삶을 서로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 너의 삶을 초청하라. 즉 이면적으로 나의 이야기로 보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성경 말씀이야가 아니라 성경 말씀에 나를 집어넣어서 야곱이 뭐라고 했다, 요셉이 뭐라고 했다, 빌립이 뭐라고 했다. 그러면 내가 빌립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마리아가 뭐라고 했다. 그럼 내가 마리아가 돼야 돼.
아멘.
마리아가 잉태했다. 내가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잉태해가지고 예수를 낳는 것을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잉태를 하기까지는 몇 개월이 걸릴 수 있어요. 그 사람을 품고 기도하고, 그리고 수정이 돼서 임신하는 것은 이제 그 사람이 마음을 먹었어요. 어느 정도 마음 먹었어. 그래, 교회 갈게, 갈게, 가긴 가는데 좀 시간이 필요해. 조금만 시간을 기다려줘. 언제 갈래? 6개월 있다 갈래? 1년 있다 올래? 1년 있다 오는 거는 힘들게 오는 거고, 6개월 있다 오는 건 빨리 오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7달 만에 태어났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빨리 태어날 수도 있고 늦게 태어날 수도 있지만, 내가 사람을 잉태해서 낳으면 엄청나게 큰 은혜를 느끼고 거기서 내가 더 큰 은혜를 받아요.
한 사람을 전도해서 내가 그거를 교회 가자 해서 바로 오면은 그것도 감동이 있지만 몇 달을 이렇게 막 기도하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해가지고 또 갈게 갈게 해고 안 오고 그러다가 결국엔 6개월 있다 왔어요. 그러면 그날은 그 사람도 기쁘지만 나도 기쁨의 눈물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전도하면 그래요.
아멘.
제가 전도해봤는데 전도지를 들고 나가서 막 다니잖아요.
아멘.
어떤 사람들은 미쳤다고 그래요. 응? 젊은 사람이 회사 안 다니고 저런 거나 하고 있다고. 응? 나 회사 갔다 와서 퇴근해서 하는 거라고. 응?
음.
토요일날 같을 때 막 애들 데리고 막 다니면서 막 몰고 다니면서 막 해가지고 응? 몇 명, 한 서너 명 있던 교회를 한 60명까지 막 1년 안에 부흥시키고 그랬는데 그거를 하나님이 돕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내 안에 있는 성령이 걔들을 보면 불쌍한 마음, 긍휼을 베푸는 마음, 선물을 사주고 싶은 마음 이런 걸
아멘.
아멘.
주면서 월급을 타서 교회 11조 감사, 뭐 성경금, 뭐 건축공금 이런 거 다 하고 목사님 식사 대접 다 하고 꽃꽂이 같은 거 다 5만 원, 10만 원 매달 하고 그리고 나서 남는 돈 있으면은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애들한테 선물 사주고 또 누구 데려오면 또 선물 사주고 이렇게 하니까 막 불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걔네들을 정착시키고 그리고 걔네들을 이제 조장을 만드는 거예요. 조장. 응? 그래서 걔네들이 지네들이 가서 이제 전도해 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가 이제 주일학교지만 교인들보다 더 많아. 2배 이상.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제 같이 와서 이제 집사님 한 분하고 같이 또 도와서 같이 사역을 하게 되고 이런 어떤 일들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일학교가 부흥되면 부모들이 한두 명씩 또 와요.
아,
한두 명씩.
음.
그러다 보면 또 부모님들이 또 전도가 되면 교회 성인이 또 늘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어린아이라고 해서 아이까지 거 뭐 내가 뭐 어린애들 뭐 전도해서 뭐 하겠어 하지 마시고 어린아이부터 젖먹이부터 임신한 여자부터 모든 사람 가리지 말고 만날 때마다 전도하고 전도지를 집사님 이따 갈 때 갖고 가세요. 갖고 가셔. 저기 뒤에 있거든.
예.
가방에 많이 갖고 가서 그 사람들이 받든 안 받든 전하고 받으려고만 하면 일단 가방 안에 쑤셔놓든 주머니 쑤셔놓고 주어야 돼. 그래야 집에 가서 읽어보고 버리더라도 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가능하면 그분들 전화번호를 알아야 돼.
아멘.
그분들 전화번호를 언니, 오빠, 할아버지, 아저씨 하면서 학생 하면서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전화에다가 문자를 보내면 되니까. 예? 그래서 내가 직접 못 보내면 목사님한테 줘서 목사님이 이제 그분들한테 좋은 전도의 말을 전하다 보면 또 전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 속이 뒤집어지고 변화되어서 내가 완전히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이 주님이 오신 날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내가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가 된 거고 예수님과 하나가 된 거고 내가 진짜 전도자의 모습으로 이제 탈바꿈이 되는 거죠.
아멘.
제가 이제 베트남에 가서 이렇게 선교라면 선교고 가서 이렇게 보면서 그들의 삶을 보면서 느낀 건 우리나라의 7, 80년대에 어려웠던 시골 풍경을 보고 왔어요. 면 단위의 작은 도시. 그래서 시장을 통틀어서 보면은 여기 그 우리나라의 그 대도시의 시장 하나 정도의 크기의 마을이에요. 시예요, 시. 시장 하나 크기. 시장. 시장이 우리나라 뭐 인천 시장 웬만한 시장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죠? 막 사방으로 50m, 100m 이런 식으로 막 돼 있잖아요. 그런 시장 하나에 다 있어요. 그 안에 과일, 뭐 고기, 옷, 신발, 뭐 머리핀, 화장품 모든 게 다 있어. 만물상이에요. 그 안에 다 있어. 근데 가서 보니까 화장실 시설이 굉장히 낙후돼 있어요. 물론 수세식인데 굉장히 낙후돼 있고 쪼그려서 보는 것도 있고 아직도. 그 다음에 거기 문화는 이제 공산당이니까 공산주의니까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교회는 있어요. 개신교회는 있어요. 교회 안에서 전해야 되고 반드시 긴 바지를 입고 가야지만이 교회 출입이 되고 목사님과 사진 찍기가 어려워요. 처음 가면. 그래서 교회 직원한테 부탁을 해야 되고 no 하면 못 찍고 yes 하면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찍을 수 있고 영상 촬영은 안 돼. 비디오 촬영은 아예 못 해요. 네, 금지가 돼 있어. 제가 느끼는 건 그거예요. 공산주의에서 혹시라도 자기네를 비판하는 글이 인터넷에 뜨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는 것 같다라고 저는 느끼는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거기 가서 저희가 한 3일 동안 못 움직였어요. 이제 누군가가 이제 한국 사람이 와서 막 떠드니까 막 노래하니까 이제 고발을 한 거예요. 고발한 것도 몰랐는데 갑자기 고발됐다고 연락이 오고 그래서 못 움직이고 우리 숙소를 제공한 분이 가서 한 서너 시간 조사받고 왔고 우리가 9월 6일까지 여기 머물 것이다 라고 하고 우리 여권도 다 조사받고 하고 그래갖고 와가지고 조용히 있었어요. 아무도 없는 집처럼. <laughs> 그리고 나서 <laughs> 3일 후부터는 또 여기저기 다니고 활동을 했는데 시장도 갔고요. 근데 오고 가는 길은 무조건 오토바이야. 근데 길이 이렇게 좁아요. 이렇게 좁아. 다리가. 그러니까 차가 못 다녀요. 강을 건너려면. 그리고 강에서 나가는, 그 집에서 나가는 길은 오토바이 타지 않으면 배 타고 나가는 거야. 근데 이 배 엔진이 경운기 엔진이에요. <laughs> 거기다가 이만큼 한 3m짜리 철 막대를 달아서 철 파이프나 막대를 달아서 거기다가 프로펠러하고 전기를 연결해서 그게 모타가 되는 거야. <laughs> 경운기 엔진이 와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경운기 소리 나죠. 땅땅땅땅 <laughs> 그 소리 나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재밌고 감사한지 처음에는 이거 가다가 뒤집히면 어떡하나 막 엄청 막 흔들리기도 하고 막 그 야자나무와 바나나 나무들이 양쪽 강변에 엄청 많이 심어져 있고 이름 모를 노란색 꽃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어요. 가로수로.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거기 가서 느낀 건 뭐냐면 거기 문화는 이 기독교가 제일 꼴찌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상류층에 유교, 불교, 천주교는 상류층에 간부급들, 장군급들 쉽게 말하면 그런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다른 종교인들은 많아요. 근데 예수를 믿는 개신교인들 중에 간부가 아예 없대 아직은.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간부를 잘 꼬셔서 <laughs> 잘 설득을 해서 거기 대통령부터 해서 그냥 막 <laughs> 복음을 전한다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직접 세우거나 선교센터를 세워서 그 안에서 한글 교육, 또 신학교, 그 다음에 한국과 베트남을 오가면서 교육할 수 있는 대학교 이런 거를 이렇게 법인을 내면은 교육하기가 참 좋고 전도하기가 딱이에요. 그리고 악기를 갖고 가서 악기를 가르친다든지 하면서 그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도가 아주 딱일 것 같아요. 왜냐면 한글을 배우는 거를 굉장히 부러워하거든요. 한국 오고 싶어 하니까. 응? 왜냐면 한국에서는 보통 150, 200 받잖아요. 거기는 한 달에 월급이 한 30만 원 돈이에요. 한 달 월급이. 그러니까 몇 배 차이예요?
10배.
여섯 배에서 7배 이상 차이 날 수 있어요. 보통. 그리고 우리가 보통 식사를 간단하게 하잖아요. 뭐 계란에다 뭐 고기에다가 뭐 이렇게 야채 해가지고 막 이렇게 먹으면은 3,000원. <laughs> 그리고 뭐 매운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먹고 뭐 라면 볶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먹고 해가지고 한 12명이 먹는데 이제 그 굴 구이도 먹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먹었는데 55,000원. 12명 이상이 먹는데. 그러니까 엄청 싼 거예요. 응? 고급으로 먹으면 10만 원 돈 나오겠지만 진짜 그것도 괜찮게 먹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굴 먹으면 10개 정도 먹으면 한 2만 원 받을걸요 아마 굴이. 요즘엔 그렇게 싸진 않을 수 있어요. 구워서 먹으면. 근데 그 나라도 그렇게 우리가 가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사드리고 같이 나눴어요. 싸구려 음식만 나눈 건 아니에요. 그래서 식대비로 한 250, 300 정도 들어갔어요. 식대비로. 항공료가 한 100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개인당. 그래서 우리 6명 정도 가고 그랬는데 오고 가는 모든 행로가 참 감사했고, 그 다음에 차량을 이렇게 우리가 짐을 갖고 가니까 왔다 갔다 태우고 오고 태워다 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게 20, 20에서 40만 원 정도 들어갔고, 원래 40만 원을 줘야 되는데 숙소를 제공하는 분이 아는 분을 이렇게 섭외를 잘 해가지고 깎아준 거예요, 반값으로. 그러니까 50% 할인. 그런 것도 하나님 은혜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비행기 표부터 모든 거를 무료로 갖고, 제가 갖고 간 돈은 15만 원. 목사님이 준 돈과 그 헌금으로 해서 이렇게 모았던 돈이 10만 원 정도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져간 게 5만 원 되고 해가지고 갔다 왔어요. 그래서 잘 갔다 왔고, 그래서 제가 5만 원어치 과일을 대접을 했어요, 가서. 그리고 여기 올 때 여기 아직 이제 차에 있는데 이따 좀 나눠 드릴 건데, 커피하고 약간의 과자 몇 개하고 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 드리려고 옷을 좀 사왔어요.
어.
티. 근데 왜냐면은 와이셔츠를 이렇게 살려고 했는데 혹시라도 와이셔츠는 안 맞으면 애매하거든요. 근데 티는 안 맞으면 아무나 누구 주기도 <laughs> 그러니까 맞으면 입으시고 안 맞으면 저기 하고, 제가 대충 볼 때 맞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서 그냥 제 크기로 그냥 대충 달라고 해서 넣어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두 개 사왔어요.
어.
그 남자 목사님 있잖아요. 그 저기 이렇게 그 헌금 계수하고 사회 보시는 목사님하고 하나씩 드리려고, 이제 더 살래도 돈이 좀 그래서 <laughs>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돈을 좀 많이 하나님이 주시면 여유 있게 가서 해갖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아. 아유, 아이고, 그래. 아,
그래서 너무 은혜로웠고, 거기 말은 잘 안 통해서 이 번역기를 가지고 가서 핸드폰에 번역기를 이용해서 이제 대화를 했는데, 어쨌든 그런 모든 부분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서 잘 해고 왔어요.
예. 아버지, 어,
그래가지고 끝난 때 그들이 막 아쉬워했고, 제가 가서 이제 그분들에게 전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밑그림을 그린 건 그분들을 마사지, 발 마사지를 많은 분들 해드렸고요. 그 집주인 그 여자분도 해드리고 하면서 이렇게 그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예수를 믿으라고는 말은 못했어요. 왜냐면은 혹시라도 그분들이 막 사당을 지어놓고 제사를 지내는 사람인데 집을 제공해 준 것도 고마운데 그렇게 하면 반감이 생기면 다음부터 오지 말라면 안 되잖아요. 이제 제가 주도해 갔으면은 그런 마음대로 막 하겠는데 오지 말라고 해도, 근데 그 총회 목사님이 아드님이 이제 그거를 다 비용을 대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주도권을 쥐고 있질 않아서 양보를 한 거예요. 모든 면을 내가 뒤에서 서포트, 옆에서 서포트만 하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다녀왔는데, 공산주의 사회에서 복음을 못 전하는 그런 것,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 철저하게 절도 있게 찬양단이 올라갈 때는 이렇게 큰 우리나라 대형교회 찬양단 올라가면 한 사람 한 사람 올라가서 착 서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올라가서 착 서 있고 이렇게 초등학생부터 어른까지 여자분 따로 남자분 따로 이렇게 남자들 찬양단 여자들 찬양단 이렇게 전체가 다 합창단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한 10번 가깝게 찬양을 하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정말 눈물이 펑펑 나도록 많은 은혜를 받고 왔어요.
아멘.
너무너무 많이.
아멘.
그분들이 훈련이 이렇게 잘 돼 있구나.
어,
예배를 이렇게 철저히 드리는구나.
어,
우리도 더 철저히 드려야 되겠다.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막 130년 넘었다고 자랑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가서 자랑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분들한테 배울 것이 너무 많이 있었다라는 것.
아멘. 음,
그래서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음.
할렐루야. 예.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우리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좋은 날씨 가운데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2장 부르고 축도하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 찬송과 영광 돌려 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심이 함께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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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